사랑하는 여러분, 저는 벨기에에 서 있습니다. 이곳은 바로 네덜란드입니다. 가운데 출입문이 있고 벨기에, 네덜란드 번지수가 다릅니다. 한 집이 두 국경선 사이에 있습니다. 우리의 휴전선이 철의 장막이 무너지고 복음 안에서 평화적인 남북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합니다. 여호사밧은 국방력을 튼튼히 했습니다. 그의 삶에 우여곡절도 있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. 우리도 국방력을 튼튼히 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. 하나님의 놀라운 크신 은혜가 한라에서 백두까지 용솟음치며 한반도 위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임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. 세계 선교하는 나라 가운데서 미국, 한국, 그리고 인도, 영국 순입니다. 국가도 부강해야 되고 나라가 안정되며 오대양 육대주의 생명의 복음을 힘있게 전파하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